You better turn up. You better be there when I shake. Watch me rockin' if I can't stop. If I should fall, just go ahead. Go and catch me, baby. Ooh, I live it. That's my choo-choo, ah, choo-doo, ah. Ooh, I love it. Crank it up, yeah, yeah, yeah.
프로이트는 우리들 마음에 이드와 초자아란 친구가 있다고 합니다. 섹스하죠? 이드는 본능에 치우쳐진 아주 쾌락적이고 나쁜 말을 하는 친구고, 뭘 자꾸 섹스해요?
끝나는 거 아니야?
초자아는 그 나쁜 말을 걸러내는 사회성이 넘치고 이성적인 친구입니다.
아니야?
뭐 흔히들 만화에서 주인공 옆에서 속삭이는 천사와 악마 같은.
우와. 캐치 테이블 예약했어?
응.
아, 그러네. 저희 야드버거 하나랑요. 이거 천구백육십육 버거 하나랑요. 제로콜라 이런 거 있나요? 제로콜라 있어요. 제로콜라 두 개 주세요.
난 모르겠다. 먹어본 지가 오래돼가지고. 그냥 골라.
싫어하는 사람은 그, 시, 그 맛을 싫어해.
다행이다. 난 몰라서.
음. 아, 나는 근데 싫어도 먹을 것 같은데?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? 이거는 타협해야지. 콜라 맛이 나는데 빵 칼로리라면 당연히 닥치고 먹어야지.
맞아. 이런. 야드 먹어드릴게요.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 어, 짱 신기하다. 어, 잘 안 잡히네. 오. 오. 맛있어? 음. 케첩도 달라야겠다. 우와, 스테이크야. 싱거워. 짤 줄 알았는데.
이거 매콤해.
개잘 먹음.
어.
아, 진짜 예쁘다.
제거 안 쉬어?
응, 뜨거운 거 별로 안 싫어. 다른가? 이걸로 할까?
응?
양말에도 예쁘겠지? 귀엽다.
백사십, 이십삼.
택배로 받을게요.
여기 성명이나
고트델리.
역시 사람이 없어야
맛집이었어.
대박. 이거 언니 한 번만 벌, 아, 벌려도 돼?
응. 와, 진짜 많아. 뭔가가 많아. 다 넣었다.
왜?
그건 모르지.
왜 몰라?
음, 맛있다.
그, 막, 뉴욕, 뉴요커 일상 보듯이.
아, 한 편당 오만 원.
어? 오만 원? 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, <laughs> 사장님. 시켜만 주십시오. 즉각 즉각 뽑아내겠습니다.
여기 놨어.
아,
다 찍혔다.
네.
이건 보톡스 맞는 거.
아, 맛있겠다.
하나 고추 넣어줘, 고추.
고추? 많이 나?
아, 진짜 예쁘다. 헉! 없어, 떡볶이. 사장님, 떡볶이 없어요?
아니야, 그렇게.
왜냐면 나 최근에 얘 때문에 신 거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.
그래? 그럼 이거 먹을까?
시니까 음식이 땡겨.
맛있지, 맛있지?
어, 맛있어.
그럼 이거 먹어볼까?
그래?
막 엄청 시진 않대.
그래, 도전해봐, 도전해봐. 네.
예쁘지?
어.
짜자자자자.
어, 언제 찍었어? 음, 별로 안 신다. 개 맛있어.
응, 알아서 찍어줘. 네, 비벼주셔도 돼요.
그때 너랑 우니파스타 먹었을 때 이랬던 것 같아. 어, 그치?
줄 알겠다, 너. 혼박, 혼박, 혼, 혼 와인 하러 왔어요. 이러면서. 그렇게 편집해도 맛있다.
너 우니 싫어하는 거 구라지? 너 날문이처럼 치즈 못 먹는 것처럼 구락 가는 거지?
너무 신기하지?
어, 너무 다행인데?
그 동물들도 똑같대.
안녕하세요.
약간의 이거 두 개 다 살짝 잔당감이 살짝 있는 스타일이에요. 너무 드라이한 스타일의 로제는 아니고 버블도 굉장히.
따라라.
아, 참 너무 귀여워.
야, 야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야, 진짜 예쁘지? 야, 너 핸드폰 치워, 핸드폰 치워. 루돌프 치워.
너도 치워. <laughs> 아, 나 치울까? 아니, 장난이야.
야, 짱 예뻐. 하나, 둘, 셋.
너무 예쁘다.
귀엽다, 귀엽다.
우리 그리고 원래 일요일 날은 일요일 날도 셰프님 없이 운영돼가지고 나도 요리를 했었으니까 일 년, 일 년 반.
음, 진짜요?
어. 저도 와인을 하기 전에 키친에서 요리를 하다가
오, 맞아요?
오, 맞아. 오, 이름이 오야.
그래서 이건, 이건 먹어봤어요.
요거 먹어봤어?
네.
맞아, 맞아. 요거 되게 인기 있는 레전드. 요것도 그 오렌지 와인이고 어, 호주 와인인데 이름이 Peaceful of Flower거든요. 정말 얘는 꽃밭같이 엄청 화사하고 가벼운, 가벼운 오렌지인데 요것도 새로 릴리즈 돼가지고 가져왔고, 요거 지혜씨 먹어봤고, 오, 이거는 레드예요.
나 찍었어.
아니, 뭔가 지점마다 인원이 빵빵하길래. 네. 야채를 이제 저온으로 조금 야채 본연의 단맛 올라오게끔 구워냈고, 마지막에 살짝 직화로 한 번 더 구웠거든요. 그래서 약간의 불향이 나고, 옆에는 고트 치즈, 이제 고트 치즈를 어, 그 딜이라는 허브를 넣어서 조금 더 fresh하게 약간 신선한 느낌으로 만들었거든요.
얘 뭐예요?
같이 드시면.
그 초콜릿, 네, 맞아요.
직접 만드신 거예요?
초콜릿을 녹여서 이제 꾸덕하게 초코 케이크 구웠고
오, 완전 야상야상하신.
이번에도 단짠이에요?
기다릴게요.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.
깨트린, 깨트린다.
맞아요. <laughs> 깨서 드시면 돼요.
어.
기다려요.
어, 이미 차, 이미 깼는데?
어, 깨, 깨, 깨. 깨, 깨.
깬 다음에 한 스푼을 떠야 돼.
맛있겠다.
의자 그냥 바꿀까?
음,
아니, 이렇게 셋이 앉으면 되잖아.
에이, 이렇게 앉아야지.
맛있겠다. 자, 첫 번째. 아, 귀여워. 이십사만 원. 이십사만 원에 구매했어요. 귀여워. 아이고. 이거. 와, 짱 크다. 어머, 너무 귀여워. 보이세요? 어머, 귀여워. 어머, 귀여워. 부드러워. 어머, 지저분해. 끔찍하다. 오, 예쁜데? 고급지다. 근데 문이 안 열려요. <laughs> 여기다 뭔가를 놔야겠다. 필요 없는 거를. 음, 마음에 들어.
Turn it up, turn it up. We got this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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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urn it up, turn it up on a higher level. Turn it up, turn it up, we got this. Turn it up, turn it up on a higher level. Turn it up, turn it up, we got this. Turn it up, turn it up on a higher level. Turn it up, turn it up, we got this. Turn it up, turn it up on a higher level. Turn it up, turn it up, we got this. We got this. We got this. We got this.